0에서 8까지 정의된 함수는 3개의 선분으로 나타내어졌는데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 정의역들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린 다음에 f가 4가 되는 x가 무엇인가 보면은 2와 6이죠. 그래서 손가락으로 가린 이 함수는 2 또는 6입니다. 여기까지는 찾아줘야 되고요. 얘가 2일 때는 다시 손가락을 가려서 2가 될 때를 찾아보면 기울기의 크기가 2라는 걸 감안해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여기는 3, 5, 7이 돼요. 3, 5, 7. 그리고 6일 때는 1이 됩니다. 이젠 개수만 계산하면 됩니다. F가 1, 3, 5, 7이 될 때 4보다 아래쪽에 있을 때는 3개씩 만나니까 이때는 3개씩이라고 하면 되고 이때는 각각 하나씩이라고 하면 끝나게 됩니다. 다음 문제는 1부터 6까지로 정의된 x에서 x로의 대응인데 이러한 얘기가 있죠. A, 2A, A의 함수값보다 2의 함수값이 크다. 치역은 원소합이 10이다. 실제로 계산이 쉬우니까 이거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주는 게 좋을 텐데요. 이거에 따르면 F1은 여기서 여기를 봤을 때 F1은 F2보다 작아야 되고 F2는 F4보다 작아야 됩니다. 최소 치역은 3개 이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F3은 F6보다 작아야겠다. F5는 자유롭습니다. 순서 및 크기가 정해지면 뽑기만 해야 되고 우리는 그것을 조합기호라고, 조합기호 C를 이용하죠. 치역이 3개인 경우 합이 12가 되는 경우는 일단 이게 쉽게 보이고요. 이게 쉽게 보이고 그 다음에 증가 감소시켜서 2, 4, 6이 보이고 그 다음에 3, 4, 5가 보입니다. 그러면 이 셋 중에 한 구조를 선택하게 되고 그렇게 되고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F3과 F6을 정확하게 대응시켜 줘야 되고 F5는 셋 중에 하나로 대응되면 됩니다. 27개로 간단하게 나오게 되고요. 치역이 만약에 4개인 경우에는 12가 되는 경우가 1, 2, 3, 6이 나온다는 걸 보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증가시키는 것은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1, 2, 4, 5 구조는 두 가지가 가능하고 그 두 가지 구조에 대해서 이 4개 중 3개를 뽑아서 크기 및 순서가 정해진 여기들에 대응을 시키고 그 다음에는 이 둘을 두 개를 뽑아야 되는데 4개 중에서 두 개를 뽑고 그 다음에 F5도 넷 중에 하나를 집어넣는다라고 할 경우 잘못하면 치역이 3개가 될 수 있어요. 가령 F1, 2, 4가 대응된 곳이 있을 텐데 거기 내에서만 얘네 둘 F3과 F6이 뽑혀지고 또한 F5도 거기서 뽑히게 되면 치역이 3개가 되니까, 즉 치역이 3개가 되는 경우는 빼줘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치역이 3개가 되는 경우를 빼주면 나머지는 치역이 4개가 되도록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14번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15번 문제는 ABCD라고 하는 정사각형을 무리함수가 지나지 않도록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함수의 모양이 이렇습니다. 이때 K가 양수라면 실제로는 감소하는 함수입니다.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일 거예요. 그러므로 감소하는 함수는 1에서 최대값을 갖게 될 테니 F2를 생각하는 거죠. K가 1일 때 최대값은 루트 3 플러스 1일 텐데 그것은 4보다 작을 테니 아래쪽에 존재해서 만나지 않을 것이고, K가 2일 때는 이제 최대값이 마찬가지로 4보다 작으니까 만나지 않게 되죠. 근데 K가 3인 경우에는 최대값이 1에서 함수값이죠. 그때는 4가 되면서 여기에 딱 걸치게 됩니다. 즉 K가 3일 때는 이런 식으로 지나면서 걸치게 된다. 4일 때는 정의역이 지금 1 이하인데 하필이면 1,4에서 그림이 그려지는, 그래서 만나게 된다. 5일 때는 정의역이 5분의 4, 즉 1의 왼쪽에서 그려지기 때문에 만날 일이 없게 됩니다. 자, K가 음수인 경우에는 fx가 증가함수가 될 테니까 증가함수가 된다는 얘기는 올라간다는 얘기죠. 결국 F2에서 최대값을 갖게 됩니다. 그럼 F2를 넣어보면 4-2k 플러스 k가 될 텐데 이것이 4보다 클까 작을까 모르겠으니 k를 4쪽으로 넘겨서 제곱한 다음에 얘의 제곱을 빼줘서 계산을 해보니 절대 부등식이 됩니다. 이 얘기는 얘가 항상 크다는 얘기죠. 얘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이 증가하는 함수는 k가 음수인 경우 만날 일이 없다는 얘기다. 따라서 조건으로 제시된 39개의 k 중 k가 3일 때랑 4일 때에만 교점이 생기니 37개는 조건을 만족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관식 문제에서는 1부터 9까지 자연수들 중 마찬가지로 크기 및 순서를 정확히 표시를 했으니 ABC를 뽑는 경우의 수는 9G3가지가 될 것이고요. 이 중에서 ABC가 홀수인 경우를 뺀다면 짝수가 되겠죠. 홀수는 1부터 9까지의 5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경우죠. 홀수가 되는 경우를 빼면 나머지는 짝수가 되는 경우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 문제는 1부터 5까지에 대해서 f 역함수를 hx로 정의했고 fx에 대해서 x가 홀수인 경우에는 3의 홀수승을 11로 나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1, 3, 5가 어디로 갈지는 알 수 있다. 3의 1승 3은 그냥 3으로 가고요. 3의 3승 27은 11로 나누면 나머지가 5니까 5로 대응될 것이고 3의 5승은 243을 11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일 테니까 5는 1로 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질문에서는 G3과 G4가 뭐냐고 했으니 H3, 3이 H는 여기였죠. 3이 거꾸로 가면 1로 갔고 F는 무엇이 대입돼야지 1로 갔습니까? 5죠. 그래서 여기는 5라는 걸 쉽게 잡을 수 있다. 포인트는 여기였습니다. G4를 구하려면 H4를 구해야 되는데 2와 4가 정확히 어디 대응됐는지는 모르지만 F는 1대1 대응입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부터 항등이었던가 아니면은 X자 모양의 대응이었을까. 이때는 문제될 게 없습니다. H4는 그냥 4일 거고 F에다가 뭘 넣어야 4가 되냐면 F4죠. 이 경우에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X자 모양에서는 H4라는 거는 거꾸로 가는 거니까 4를 거꾸로 보내면 2였죠. 그리고 F에다가 무엇을 집어넣어야 2가 되냐면 4였죠. 결국 다르지가 않구나. 그럼 왜 다르지 않았을까? 일반화를 시켜보면요. 지금 2와 4에 대해서는 어찌 되었든 두 번 합성하면 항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역함수를 두 번 적용했어도 2와 4에 한해서는 x가 나왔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F역을 계산해버리면 얘는 없어지고 여기는 4가 되니까 G4는 그냥 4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항등함수는 이런 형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유리함수가 주어졌는데 유리함수를 제가 빠르게 표현을 좀 했는데요. 2 이상이었을 때랑 2의 왼쪽이었을 때를 보면 2 이상이었을 때는 대칭의 중심이 3,m으로서 점근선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3이 되고 그 다음에 m이 되고 플러스 개수가 플러스 이쪽이 플러스니까 이쪽에 올리고 이런 식으로 내려갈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이 왼쪽일 때는 점근선의 x좌표는 여기가 1이고 그 다음에 y좌표가 마이너스 m이 되면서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은 fx와 상수함수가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가 gt라고 하는데 gt가 0이라는 얘기는 안 만난다는 얘기고, 안 만나려면 2에서의 함수값보다 위에 있는, 즉 이거보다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m보다 아래쪽에 있는, 근데 마이너스 m이 돼도 됩니다. 어차피 이거 점근선이니까. 그렇다면 개수는 뒤에서 앞에 거를 뺀 얘가 되는데 그게 20개라고 주어졌어요. 따라서 m은 18이 되고, 질문은 gt가 홀수개라고 했지만 뭐 많이 만나봐야 두 개니까 홀수개라는 건 한 개란 뜻이고, 결국 한 개일 때는 이때 첫 번째 나오고요. 근데 m이 18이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38일 때 한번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여기죠. 하나 만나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보다는 위에 있는, 얘보다 위에 있다라는 것은 마이너스 18보다 위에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때까지 가능합니다. 이때까지 가능합니다. 이때는 18이죠. 이때들을 다 더하라는 얘기인데 어차피 마이너스 t 정수입니다. 자연수 정수죠. 그럼 마이너스 17과 17, 마이너스 16과 16 없애주고 다 없애주고 나면 18 하나만 남죠. 그 하나만 남은 녀석과 얘를 더해주면 s가 나오는데 s의 크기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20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